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식순에 의해서 우리 그 개회사를 천구백오십 년 그 한국 전쟁 후에 북한군에 의해 납북되었다가 분단 이후 금지 시인이 되었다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해경되었던 정지용님의 향수를 미주 한국문인협회 김태영님의 낭송으로 가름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김태영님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보다 보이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풀섭 이슬에 함처럼 휘적시던 곳, 하늘에는 성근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던 곳, 그곳이 차마 그곳이 차마 꿈엔들 꿈엔들 잊힐리야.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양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먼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오씨 샌디에고 협의회 오득재 회장님으로부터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낯익은 얼굴들도 많지만 또 새로 오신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인사말을 따로 어, 안 드리고 어, 저희가 여기 한인회 오다 보니까 조금 이게 한인회 스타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이거 바꾸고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저희가 그 일일이 다 모시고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만 그 시간 관계상 어, 제가 일괄적으로 어, 소개해드리는 점인데 이 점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만약에 괜찮으시다 그러면은 박수로 응답해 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어, 존칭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주평통 오씨 샌디에고 협의회 초대 회장이신 우리 안영대 회장님 모셨고요. 잠깐 일어나서 인사만 해주시겠습니다. 그다음에 민주평통 오씨 샌디에고 협의회 직전 회장이신 김진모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나머지 단체분들은 제가 그냥 호명으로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 민주평통협의회 회장 에도두구 회장님, 수석부회장 양학범님, 통일전략위원장 정성엽님, 대외협력위원장 김경현님, 또 미주 한인협회 총회장 대행 폴송 회장님, 엘에이 북부 한인회장 미셸 성, 서남부 연합회 김영희, 그 다음에 이사장 이성일님, 오씨 한인회 회장 권석대, 이사장 김계영, 부회장 송동진, 미주 한국문인협회 회장 김준철, 김태영, 정국희, 관규봉님, 안규봉님, 죄송합니다. 해외 민주통일연대 대표 김용현님, 고문 정창무님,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회장 최학병님, 임대민, 황수성님, 오시 시민권자협회 회장 조이산, 이사장 김도영, 오시 기독교 전도연합회 회장 민킴, 수석부회장 신용, 재미대한체육회 회장 이규성님, 오시 여성목사, 목사회 회장 정은향님, 인랜드 한인회 박금자님, 윤선영님, 케이차님, 그다음에 충효예로 소문난 오씨 충청향우회 부회장의 이형훈님, 재무의 이승현님, 한마음 봉사의 재무의 이미선님, 호남향우회 회장의 장정숙님, 후원회장의 장일상님, 이사장 김영덕님, 해피러너스의 회장 윤장규님, 그다음에 김성수, 김성수님, 하현택님, 알렉스홍님, 전 경북향우회장 최한종님, 하태준 내과의 하태준 박사님, 그 다음에 정창섭 한의원의 정창섭 한의사님, 그 다음에 또 한의원 원장이신 임종혁 한의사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반도 민주평화 통일을 위한 미주 동포의 역할, 그 안태환 박사님께서 잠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이후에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이제 정책으로, 어, 입안해서 이제 쭉, 어, 추진해 오셨는데, 그 성과로, 어, 삼 차에 걸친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이 차에, 이 차에 걸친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 다들 아시다시피, 어, 이천십구 년 이월에 있었던 제이 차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에서, 어, 성과를 내지 못하고 no deal 협상으로 끝나면서 그 이후에는 이제 이천십구 년 시월에 있었던 스웨덴 북미, 어, 비핵화 실무 협상도 이제, 어, 결렬이 됐었고요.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작년 유월 육일에, 아, 유월 십육일에는 북한이 이제, 어, 남북 공동 연락 사무소를 폭파하면서 지금 현재는 남북 관계도 굉장히 경색이 되어 있고 또, 어, 북미 관계도 지금 굉장히, 어, 진전이 없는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올해 초에, 어, 미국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새로, 새 대통령으로 취임을 했고, 어, 지 세븐 정상회의가 있었죠. 영국에서 콘월에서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가셔서 참석을 했고, 이제 거기에서 어떤, 어, 이야기가 나왔냐면 공동성명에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은 다시 세계 외교에, 어, 관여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중국이 조금 더 책임감 있게 국제사회에서 행동할 수 있도록 좀 추동해야 할, 할 필요가 있다. 그다음에 러시아와 갈등은 우리가 원치 않지만 러시아는 그동안 사이버 안보 침해라든지 미 대선에 개입했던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하지 않겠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된다. 이런 요구를 했고요. 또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오늘 끝나나? 나토 정상회의에서 또 바이든 대통령이 다시 한번 중국에 대해서 규칙에 기반을 준, 둔 국제 질서와 동맹 안보와 관련된 영역에 중국이 구조적 도전을 야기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사월 말일에, 어, 바이든 행정부가 대북 정책의 리뷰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언론 등을 통해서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제 어, no Trump, no Obama죠. 트럼프식도 아니고 오바마식도 아닌, 즉 어, 트럼프식의 일괄 타결, 일괄 타결 강, 어, 달성에 초점을 두지도 않을 것이며 또 오바마식의 전략적 인내에 의존하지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 어떤 접근을 취할 것이냐? 이전 어, 정권들에 비해, 이전 정부들에 비해서 어떤 새로운 어, 어, 어프로치를 취할 것이냐? 이제 간략하게 어, 실용적이고 조정된 접근법을 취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영어로 이제 calibrated and practical approach를 할 것이다. 이게 이제 일단은 그러니까 외교적 해결을 강조하고요. 어, 그다음에 실용적인 접근을 강조하는 반면에 어, 아직까지 그러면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어, 끌어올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인 대북 유인책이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도 이 리뷰 결과를 어, 이야기했다고 그러는데 아직까지도 북한은 특별한 반응을 나타내지는, 나타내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우리 그 민주평통 오씨 샌디에고 협의회 그 우리 오득재 회장님의 그 최대 숙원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북한 청소년에게 자전거 보내기 운동에 관하여 우리 그 정영동 홍보위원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자전거 보내기 운동은 아까 그 사회장님께 말씀하셨듯이 그 오덕재 회장님의 어, 숙원 사업이고, 이게 그러니까 그 하시기 전부터, 그러니까 평통 회장님을 하시기 전부터 아, 이러이러한 거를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에, 평통이라는 에, 이 단체에서 이제 그 회장님이 이걸 시작을 하셨는데 삼월 오일 날 저희들이 이제 발대식을 했습니다. 했는데 지금 현재 그 모금 상황을 보면은 어, 그날 해가지고 이제 에, 한 십만 불 정도가 아마 모금이 됐을 겁니다. 우리 오덕재 회장님께서 어, 오만 불 정도를, 오만 불을 하셨고요. 어, 여기 이제 제일 큰 게 오만 불이고, 그 다음에 우리 임경래 자문위원님이 만 불을 하셨습니다. 두 분 한번 일어서 주시면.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참 오래간만에 우리 민주평통 오렌지 샌디에고 협의회 이 행사에 이렇게 참 참석하니까 감개가 무량한 것 같습니다. 아, 특별히 아, 그동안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참 여러 가지 힘들고 또 두렵고 어려운 가운데서 또 이렇게 아, 또 어, 좋은 행사를 마련하고 준비해 주신 우리 오득재 회장님 또 이하 모든 임원 여러분들 정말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러 가지 이 주제 중에서 이 미국에 사는 우리 동포들이 한반도 통일을 위해서 해야 할 역할이 무엇인가라는 주제하에 이런 모임을 갖는다는 것은 이 주제가 정말로 참 우리한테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아주 유익한 시간 되셔서 우리 오렌지 샌디에고 민주평통이 날로 발전하고 또 나아가서는 하루속히 우리 분단된 조국이 조국의 통일하는 그날이 속히 이루어져서 우리 모두가 정말 참 환희에 찬 아, 그러한 역사가 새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기를 바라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를 대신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회장님, 어, 격려의 말씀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어, 어느 분께서 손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손을 드시거나, 에, 목소리를 내셔도 되고요. 어, 과연 우리 미주, 이거 미국에 살면서 정말 우리 동포들이 어떻게 역할을 하면은, 어, 우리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밑거름이 되고 이바지가 될 것인지 본인이 생각하는 의견들을 한번 먼저 누가 제일 먼저 말씀해 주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어, 저희 마이크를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우리 안태영 박사 얘기하시면서 공공외교 얘기하셨는데 정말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지금 평통위원이시고 또 어떠면은 지금 또 요 다음 평통위원 하시려고 지금 신청 중이실런지도 모르겠는데 참 평통위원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워싱턴에서 전해온 얘기를 드리면 그 외국인으로서, 외국인으로서 외국을 위한 일을 한 것. 여러분들이 평통위원이 하시는 일이 그런 거 아닙니까? 공공외교가 외국인이면서 외국, 우리 조국 한국에서 일하는 거에 외국인 그 로비 등록법 그런 거를 잘 지켜야 된다. 그런 그 경고 같은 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활발하게 공공 외교 하시면서도 그런 점, 이것이 혹시 그런 미국의 그런 해외 로비 등록법에 저촉되는 건 아니신지 그런 것도 주변에 그 같이 상의해서 하시되, 특별히 이번에 다행스러운 거는 네 분의 하원 의원이 이번에 뽑히지 않았습니까? 하원 의원은 여러분들 아신 것처럼 이 년마다이기 때문에 이제 벌써 그분들 이 다음 선거 아니라고 바쁠 것 같아요. 어쨌든 틈나는 대로 이 지역에 오면 붙잡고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런 공공외교의 그 징검다리를 그분을 통해서 하시면 좋고, 평통위원이면서 이 평통 안에서나 또는 나가서나 갈등, 분열 그런데 주인공이 된다는 것은 너무 모순된 일입니다. 평통, 한국의 평화, 남북의 평화 그런 거 못지않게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 커뮤니티의 그런 화해운동, 평화운동 그런 거에 앞장서시면 좋겠다. 그런 걸로 한번 오늘 주제를 삼아 보셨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미주, 미국까지 와서 살고 있는 우리 이민자들, 우리 시민권자들도 마, 마찬가지지만 이민자들끼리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겠는가? 우리가 통일을 논의하기 전에 먼저 마음을 추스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정도 제가 얘기한 거. 우리 교, 우리 교우들끼리 만나서 어디 가서 무슨 모, 모임을 한다든지 이럴 때 되면요, 정치 문제가 나와서 꼭 싸웁니다. 이 싸우는 것이 보통이 아니에요. 이 통일 문제 갖고 싸우는 거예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어떠한 대안을 가지고 우리 평통에서 정말 미주 와 있는 교민들에게도 하나, 한 마음 하나로 돼서 조국 통일에 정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밀어주고 힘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와서 사사분열이 돼가지고.
저는요, 그 통일 문제에 대해서는 똑같은 의견일 필요는 없습니다. 활발한 의, 토론이 늘 있는 것은 중요하고, 이번에 그 이 문재인 바이든 어, 이 이번에 정상회담이 있었다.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걸 하나 테마를 놓고 왕성하게 의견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러나 문제는 평통위원이거나 또는 통일단체, 민간통일단체를 하시는 분들이거나 이 통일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떠면은 통일 확신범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저는 합니다.
이 일을 하면서 통일을 또는 평화에 대해서 비, 비죽거리거나 또는 이걸 해서 뭐하거나 그런 기본적인 컨셉을 갖고 있어서는 이 같은 평통일하기 어려운 거구나. 그러나 세부적인 문제에 들어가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 어떤 방법으로 평화운동을 해나가느냐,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그 한반도 평화를 달성해 나가느냐, 그런 세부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왕성한, 왕성한 토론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토론에서 남의 의견을 인정하고 내 의견만 좋, 가장 좋다고 주장하면 안 된다. 저는 그런 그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평통하면서 서로 토론하는 문화, 남의 의견도 존중할 줄 아는 그런, 그런 그 습성, 그런 거를 우리가 학습해 나가는 것 자체가 좋은 평통위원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지금은 어떤 거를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떤지를 서로 이렇게 그 비추어 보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좀 이렇게 너무 자세가 경직되고 제가 사회를 볼 때 좀 경직되게 이렇게 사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좀 편안하게 앉으시고 여기다 말씀도 편안하게 해주시고 그 대신 시간 내에 예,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해주시고요.
사실 그 유월 달이면 한국은 보훈의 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 기회가 언제 오나 기다렸는데 보훈의 달인데 지금 여러분들 제가 아시, 저 아시다시피 육이오 참전용사 기념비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칠월 달쯤에 지금, 어, 공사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보훈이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미국에서 사는 재미 동포들입니다. 미국을 우리가 정말 한국과 동맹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한국과 미국이 동맹이 아니고 관계가 껄끄럽다면 우리들이 어떤, 어떻게 나가서 행동을 해야 될지, 직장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예. 정말 그 인재들 키우기 위해서 차세대를 위한 상이라든지 또는 그들을, 어, 그 인정해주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정말 그 우리 앞으로 차세대에 좀 더 신경을 많이 갖고 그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정말 잘 그 대해줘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깊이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이천삼십이 년에 어, 서울과 평양의 공동으로 올림픽 개최를 어, 위해서 협력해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 어, 북한에 대한 대북 제재, 그다음에 그 그것들을 좀 어, 풀어주고 완화시켜야 된다 이렇게 에, 삼 대 과제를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공외교를 해야 되는지 저는 그것이 궁금합니다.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우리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린 지금 오시에 지금 한인으로서 연방 하원에 진출해 있는 의원이 두 명이나 있습니다. 예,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 우리는 오시에 있는 지금 뭐, 어, 어, 미셸 박스틸이라든지 영킴 의원들한테도 우리의 의견을 얼마든지 한글로도 뭐 소통이 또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부터 사실 이, 어, 그렇게 우리가 어, 일을 찾으려고 하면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큰 일이 따로 있고 작은 일이 따로 있고 그런 게 아니라고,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뭐 아까 우리 박동훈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한인, 어, 차세대들을 잘 키워내는 것도요. 물론 중장기적인 과제겠지만 그것도 우리가 진짜 어, 정말 똑똑하고 우리 한반도 이 뭐야 상황을 잘 이해하고 그런, 그래서 차세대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또 인재들을 발굴하고 또 지원하고 개인적으로 단체로도 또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찾으면은 저는 아, 찾을 수 있는 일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우리 그 여, 여 계신 분들 여러분들이 동포 형제께서 서로서로 의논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칠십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에 못 깼는데 좀 자연스럽게 왕래하고 전 세계가 우리 대한민국에 땅을 좀 앞뒤로 늘 늘리더라도 개발국을 만들어서 국제 평화도시로 만들면 좋지 않느냐.
지금 통일 우리가 해방된 지가 칠십육 년씩이나 됐는데 여기 몇 분이나 계실까요? 몇 살? 저, 저도 손녀가 있고 손주가 있는데 걔네들이 알까 통일? 그 사람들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는 평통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이런 내, 그런 내셔널 단위의 어떤 조직들이 어떻게 같이 연대해서 어떤 식으로 협조적으로 어, 이 법안이 상정, 상정해서 통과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어떤 노력을 같이 협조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 조직들이 현재 있는 조직들이 같이 함께 어, 파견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싶습니다.
또 미국의 여러분들 귀에 그 나온 한인회장이라도 한인회장은 절대로 봉사단체지 미국 정부 연결하고 한국 정부 연결하는 그런 일이지 이 자리로 한국 정치의 발판을 마련하는 자리는 어림없는 것이다. 그런 그 모범을 보여주셨으면 하고요. 어, 제가 두 가지를 단체장들 오셨으니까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드리려고 합니다.